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킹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킹피스가 업데이트를 한창 준비 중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로운 떡밥이 올라왔더라고요. 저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그럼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영상이 올라왔을까요? 네, 여기는 바로 킹피스 디스코드 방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제작자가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요. 지금 보시면 깜짝 놀랄 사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에 새로 나올 스킬일 것 같은데요. 보시면 이렇게 주술회전에서 나오는 고조의 스킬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빨간색 구슬과 파란색 구슬이 합쳐져가지고 보라색 구슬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뭐야? 그럼 이제 킹피스 같은 경우는 진짜 킹피스가 아닌 킹수레전인가? 막 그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하여튼 보시면은 새로운 기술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아마 새로운 열매나 아니면 새로운 스킬을 배우는 방식, 즉 예전에 나왔던 애니파이트 시뮬레이터 같이 바뀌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런 스킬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나올 줄은 상상하지도 못했어요. 킹피스가 이번에 새롭게 원피스에서 확실히 다른 게임으로 확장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제작자 사진이 고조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빨간색, 파란색은 보라색이 된다 라는 것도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고조의 주술회전이죠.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영상이 올라온 것이 있는데요. 그럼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게딱지를 착용하고 있는 NPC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게딱지를 없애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하이드 액세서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활성화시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장착했던 모든 것을 없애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게딱지는 진짜 효과는 좋지만 멋은 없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액세서리를 없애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뽑기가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차 누나한테 말을 걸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확률이 나오게 됩니다. Common 60%, uncommon 30%, rare 8%에 에픽은 1.95%, 그 다음에 레전더리는 0.05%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을 보시면 하나가 있고요. 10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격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키를 살 수가 있는데요. 쿠퍼키라고 되어 있어요. 키 같은 경우는 하나의 가치가 25만입니다. 생각보다 뽑기 비용이 많이 늘어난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10개를 살 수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골든키가 있고요. 아이런키, 그 다음에 쿠퍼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키의 등급이 올라갈수록 확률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0.1%로 올라갔죠? 그리고 이렇게 밑에 있는 걸 하게 될 경우에는 레전더리가 0.05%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이렇게 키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키를 구매한 다음에 뽑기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총 10개를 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총 한 번에 쿠퍼키가 10개가 있고 10개를 한 번에 열 수가 있는데 이제는 상자에서 이렇게 열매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프로 배틀그라운드하고 완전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야, 디자인 완전 똑같은 거 아니야? 너무하네요.
이렇게 베껴 쓰다니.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모래모래 열매가 있고 또한 고무고무 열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뭐라고 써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제 상자에서 이렇게 열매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열매를 얻게 되면은 이거는 실버 열매입니다. 확실히 확률이 더 좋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으며 또한 이 열쇠 색깔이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은색입니다. 조금 다른다는 것을 알 수 있겠나요? 골드색이 아무래도 확률이 더욱 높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열매 뽑기는 의미가 없죠. 저희가 원하는 열매를 이제 마음대로 살 수 있으니까 말이죠. 글쎄요, 이걸 뽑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번에 이 안쪽에 새로운 NPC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입니다. 여기는 원래 막혀있는데 레거시 트레이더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열매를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필요 없는 열매들을 선택한 다음에 키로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와, 플래티넘 열매 열쇠 같은 경우는 총 50개의 열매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더 확률을 높여서 좋은 열매를 뽑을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은색 실버는 15개의 열매가 필요하고요. 골드는 25개의 열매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열매를 소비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꾼 다음에 키를 얻어가지고요. 또다시 가서 열매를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글쎄요, 이게 효용이 있을까요? 저는 별로 필요가 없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레전더리도 다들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굳이 쓸까요? 저는 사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번에 가차가 바뀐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새로운 NPC가 나왔다는 점, 이렇게 무언가 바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와, 그나저나 지금 여기 가보잖아요. 여기 어디야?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사실 여기가 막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열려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도 아까 영상을 보시면 뚫려 있었어요. 여기는 아직 공개를 하지 않았는데요. 여기에도 또 다른 새로운 NPC가 있었습니다. 그 NPC는 과연 누구일까요? 왜 숨기고 있을까요? 빨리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600m 뒤에 열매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한번 가서 열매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열매 주스러 가는 것 같긴 한데요. 보니까 하늘섬에 있는 것 같습니다. 맞나, 하늘섬? 맞다. 아, 아니구나. 하늘섬이 아니라 잠깐만, 여기 사막인가? 여기에서 무슨 열매가 있을까요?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로 열매가 있네. 이렇게 알로 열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아, 이런 거는 바로 먹어지지도 않고 바로 들어! 그나저나 여기에도 이렇게 이벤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긴 하네요. 그리고 상자를 먹으면은, 야, 이거 언제 없어지냐 이 이벤트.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